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매주 주말마다 산업 섹터를 대표하는 종목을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는 이차전지 소재주를 소개를 드렸는데요. 오늘은 이차전지 장비주를 소개드려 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컨텐츠가 향후 주가가 급등할 종목을 소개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 섹터에서 가장 주목받는 대표 종목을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 종목이기 때문에 주가가 충분히 오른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염두를 해두시고 시청 부탁드릴게요. 이차전지 관련 종목을 삼 부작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번 주는 소재 종목을 말씀을 드렸고 이번 주는 장비 종목을 소개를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이차전지 완성품을 만드는 국내 배터리 삼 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번 주 말씀드렸던 소재 종목들은 피이알이 엄청났습니다. 대부분 사십에서 오십 정도였는데요. 이렇게 피이알이 높아진 이유는 화면에 있습니다. 이십 년 이후로 소재 종목은 하늘을 향해 날아갔지만 장비주와 배터리 완성품을 만드는 셀 업체들의 주가는 상대적으로 덜 올랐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장비 종목이라고 주가가 안 오른 것은 아닙니다. 화면은 소재주인 엘엔에프와 장비주인 피엔티의 월봉 차트입니다. 장비주 피엔티도 월봉상 저가와 고가의 차이가 열두 배입니다. 그러므로 소재 종목인 엘엔에프의 주가가 이십 배 오를 동안 장비주들은 그나마 덜 올랐다는 것이지 안 올랐다는 것은 아니거든요. 사실 이차전지 종목들은 월봉 차트를 보고 있으면 매수하기 힘들죠. 그러므로 이런 부분들도 투자에 충분히 감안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하튼 작년에 소재 종목과 장비 종목의 주가 갭이 크게 벌어진 이유는 결국 실적입니다. 화면의 좌측이 소재업체 연간 실적인데요. 매출과 이익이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비업체들은 이십 년 대비 매출과 이익이 이십일 년도에 큰 폭으로 하락하는데요. 실적이 이렇게 하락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대표적으로는 코로나 영향으로 설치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매출 인식을 못했다는 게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시 달릴 준비가 되었죠. 말도 많았던 엘지엔솔이 국내 상장하면서 총알을 약 십조 원 정도 챙겼습니다. 이 돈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캐파 증설에 나설 텐데요. 나머지 업체들도 점유율 하락을 막기 위해서 부랴부랴 투자를 따라가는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올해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본격적인 투자가 시작되는데요. 결국 공장을 짓는다면 그 안을 뭘로 채우겠습니까? 이차전지를 만드는 장비들로 채워야겠죠. 그러므로 이제는 장비 종목들이 주목을 좀 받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종목을 알아보기 전에 일단 이차전지가 어떤 과정으로 만들어지는지 먼저 보겠습니다. 만들어지는 과정을 알아야 나중에 장비들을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이차전지는 크게 전극공정, 조립공정, 화성공정으로 나누어집니다. 영상으로 간단히 보겠습니다. 먼저 전극공정인데요. 양극재와 음극재에 들어가는 활물질을 잘 섞어줍니다. 그걸 동박이나 알루미늄 박에 잘 펴서 코팅을 하고요. 이때 코팅하는 장비가 전극공정에서는 핵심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활물질이 발라진 전극을 잘라줍니다. 이걸 notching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까지가 전극공정입니다. 이제 잘라진 전극을 조립을 해야겠죠. 먼저 잘라진 전극을 잘 말려주고요. 그 다음은 잘라진 전극을 쌓는데요. 요즘에는 여러 개의 단일 극판을 분리막 사이에 두고 층층이 번갈아 쌓아 올리는 stacking 방식으로 조립을 한답니다. 그리고 stacking된 양극과 음극의 탭을 접착하고요. 전해액을 주입한 다음에 최종 전지 형태로 모형을 만들고 밀봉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조립 공정이고요. 마지막 공정은 화성 공정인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전지를 사용하려면 셀에다가 충전하고 방전하는 과정을 거쳐서 전기가 담아질 수 있도록 활성화를 해야 됩니다. 이 과정은 포메이션이라는 장비가 담당을 하는데요. 화성 공정에서 팔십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는 핵심 장비입니다. 마지막으로 완성된 전지가 잘 작동되는지 테스트를 하면서 검사를 하고요. 이후에 패키징 되면서 출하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으로 이차전지가 만들어지는데요. 반도체 공정보다는 그래도 조금 단순해 보이기는 합니다. 화면은 공정별 케이펙스 구성 비율입니다. 케이펙스는 쉽게 투자 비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은데요. 전극 공정이 삼십일 퍼센트, 화성 공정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므로 이 두 공정이 가장 비용이 많이 투입되는 공정인데요. 그럼 이 두 공정에 들어가는 장비를 만드는 종목을 주목을 해보면 좋겠죠. 그래서 저는 전극 공정과 화성 공정에서 국내 배터리 기업들에게 공급을 하는 종목들을 먼저 주목을 했습니다. 전극 공정에서는 피엔티, 그리고 화성 공정에서는 원익 피앤이를 선택했는데요. 이외에 주목해볼 종목 하나 더 있으니까요. 차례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전극공정 장비 종목부터 볼까요? 전극 장비는 올해 약 오조 원 정도 시장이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매년 오조 원 정도 시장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전극공정의 장비 중 육십 퍼센트 비중이 코팅 장비입니다. 그러므로 코팅 장비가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전극공정 대표 종목으로 피엔티를 선택을 했는데요. 피엔티는 현재 시가총액이 약 일조 이천억 원입니다. 이차전지 장비 종목 중 시가총액이 가장 크고요. 유일하게 일조 원을 넘긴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장비 대장주라고 보입니다. 피엔티는 전극공정 장비를 전부 만들고 있습니다만 대표 장비는 코터입니다. 코팅하는 장비이죠. 그래서 전극공정의 핵심 장비를 메인으로 만들고 있고요. 이외 롤 프레스라는 압연 장비도 많이 생산하고 있습니다.
피엔티는 코팅, 압연, 슬리팅 장비는 국내 배터리 삼 사가 모두 고객사이고요. 이외 조립 공정에 사용하는 notching 기계는 삼성 에스디아이를 대상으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배터리 삼 사가 전극 공정 장비로는 믿고 쓰는 회사가 피엔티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장비 외에도 소재 생산 장비도 만들고 있는데요. 음극재에 들어가는 전지박, 그리고 광학필름 등의 디스플레이 소재 관련 장비들입니다. 매출 비중을 보니 이십일 년 삼 분기 기준으로 이차전지 장비는 약 칠십삼 퍼센트, 소재 관련 장비는 매출 비중이 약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요. 그래서 소재를 생산하는 기업들에게도 활발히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번 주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차전지 소재 기업들도 지금 캐파 증설에 몰두하고 있죠. 그래서 배터리 완성품, 그리고 배터리 소재, 캐파 증설 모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피엔티는 이번 달에 수주 공시를 빵빵 터뜨립니다. 제가 다트에 들어가 보니 수주 공시를 이번 달에만 네 번 했더라고요. 그 중에서 천삼백칠십삼억 원 규모로 수주를 했다는 공시도 있었는데요. 천삼백칠십삼억 원은 작년 피엔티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매출의 삼분의 일 규모에 해당하는 장비 공급을 신규로 수주를 한 것인데요. 앞서 설명드렸던 캐파 증설에 따른 장비 공급 수혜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흐름입니다. 피엔티는 아직 이십일 년도 사업 보고서가 나오지는 않았기 때문에 작년 삼 분기 보고서를 참고했는데요. 이십일 년 삼 분기 기준 수주 잔고가 이천삼백팔십육억 원입니다. 그리고 이번 달 삼월에만 이천억 원이 넘는 수주 공시가 나왔죠. 그래서 교보증권은 올해 피엔티의 매출은 팔천억 원, 영업이익은 천백억 원을 추정했습니다. 매출은 작년보다 두 배 이상 커지는 것이고 영업이익은 세 배까지 늘어날 전망을 한 것인데요. 그래서 화면의 주봉 차트를 보면 피엔티는 오 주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한국 증시 최근 흐름과 관계없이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최근의 수주 공시가 큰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피엔티의 직전 고점은 오만 사천육백 원이었는데요. 거의 전고점 직전까지 다시 주가가 올라왔습니다. 전고점 한번 넘기고 다시 조정이 올 것 같기는 한데 향후 주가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피엔티는 삼월 십팔일 기준 시가총액이 약 일 점 이조 원이고요. 올해 순이익은 약 천억 원 예상되는데요. 그럼 현재 주가 기준 이십이 년 피이알은 십일입니다. 최근 주가가 많이 상승했지만 그래도 올해 워낙 실적 개선이 예상되기 때문에 피이알이 코스피 평균 수준 정도인데요. 여하튼 올해 예상했던 실적이 진행되는지가 관건이니까요. 투자하실 분들은 분기 보고서를 계속 보시면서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극공정 장비 분야에서 피엔티와 경쟁하는 씨아이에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삼성 에스디아이가 주요 고객사인데요. 이 종목도 괜찮기는 한데 피엔티가 약간 더 좋아 보여서 피엔티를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전극공정 장비 업체를 투자를 하시겠다면 씨아이에스도 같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화성공정인데요. 만들어진 전지를 충전, 방전하면서 제품을 완성하는 단계라고 말씀을 드렸죠. 올해 장비 시장 규모는 사조 원 예상되고요. 이십삼 년도는 오조 원, 이십사 년도는 육조 원 정도로 당분간 시장 규모가 조금씩 커져가는 것이 예상이 됩니다. 화성공정 장비 케이펙스를 보면 포메이션이라는 장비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저는 포메이션 장비를 만드는 기업을 선택을 했는데요. 원익 피앤이라는 종목입니다. 원익 피앤이의 주요 고객사는 국내 배터리 기업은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에스케이온에 공급을 하고 있고요. 해외 기업은 유럽의 노스볼트입니다. 엘지엔솔이 주요 고객사가 아닌 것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포메이션 장비를 만드는 기업 중 가장 규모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선택했습니다. 포메이션 장비는 화성공정의 핵심인 만들어진 전지에 전기를 충전하고 방전하면서 전지를 활성화시키는 장비입니다. 원익 피앤이는 이 포메이션 장비를 메인으로 생산을 하고 있고요. 매출 구성을 보면 포메이션 장비 등의 이차전지 장비 매출 비중이 약 팔십육 퍼센트로 회사 매출의 대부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외 피씨알이나 정류기 등의 전원 공급 장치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익 피앤이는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최근 이차전지 장비를 만드는 엔에스라는 기업을 인수를 했습니다. 엔에스는 이차전지 장비 중 조립 공정에 사용되는 패키징 장비, 그리고 화성 공정에 사용되는 degassing 장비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주목할 부분이 degassing인데요. 말 그대로 가스를 빼주는 장비입니다. 이차전지 생산 과정에서 가스가 들어가는데 화성 공정에서 이 가스를 빼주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익 피앤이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니 화성공정 전체 장비를 턴키로 공급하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포메이션 장비를 중심으로 화성공정 전체 장비를 턴키로 공급하기 위해서 degassing 장비 쪽을 강화할 필요가 있었나 본데요. 그런 연유로 엔에스를 인수한 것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원익 피앤이는 이차전지 후반 공정인 화성공정의 모든 장비를 턴키로 수주하고 공급하는 것을 목표로 사업 확장에 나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원익 피앤이도 사업 보고서가 나오질 않아서 이십일 년 삼 분기 보고서를 참고했는데요. 이십일 년 삼 분기 기준 수주 잔고는 이천이백이십삼억 원입니다. 그리고 교보증권은 원익 피앤이의 올해 실적은 매출액은 약 이천삼백억 원, 영업이익으로 이백삼십억 원 정도를 추정했습니다. 역시나 원익 피앤이도 매출과 이익 모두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성장하는 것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삼월 십팔일 기준 시가총액은 약 사천육백억 원이고 올해 예상 순이익은 이백십칠억 원입니다. 이십이 년도 추정 피이알은 이십일 정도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피엔티보다는 다소 높죠. 화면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 작년 말에 주가가 크게 상승했고 최근 흐름은 조정 후에 횡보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이평선이 수렴되고 있는데요. 수주 공시가 조금 나오면서 다시 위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고 보이기는 합니다. 다만 현재 주가는 올해 수주 기대감이 어느 정도는 반영이 되었다는 부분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으로 하나기술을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기술은 이차전지 장비 기업들 중에서는 대표급은 아닙니다. 하지만 포텐셜이 있다고 느껴졌는데요. 그래서 주목해볼 종목입니다. 일단 조립공정과 화성공정 장비를 주로 만들고 있습니다. 국내 배터리 삼 사가 모두 고객사인데요. 그러므로 배터리 삼 사의 메인 협력사는 아니지만 모든 회사를 상대로 폭넓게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하나기술은 이십일 년에 전극공정 장비들도 생산이 가능해졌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차전지 모든 공정에 장비를 만들고 있고 그 모든 장비를 턴키로 공급할 수 있다는 것이 본인들의 강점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주력은 조립공정과 화성공정 장비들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회사의 사업을 보면 이차전지 장비만 만들고 있는데요. 그러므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만큼 이차전지 쪽으로 특화된 기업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부정적으로 보면 이차전지 쪽에서 외면을 받기 시작하면 회사의 성장에 큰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여하튼 당분간 이차전지 쪽으로 많은 수주가 예상되므로 회사를 키워가는 과정에서 조금씩 사업 다각화를 고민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이십일 년 삼 분기 기준으로 수주 잔고는 팔백육십칠억 원이었는데요. 앞서 소개드린 두 종목보다는 수주 잔고가 적습니다. 그런데 유진투자증권은 하나기술이 올해 삼천억 원 정도 수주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요. 국내 배터리 삼 사 외에도 해외 신규 고객사 쪽의 수주가 가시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매출액은 약 이천칠백억 원 정도를 예상을 했고요. 전년 대비 매출액은 이 점 오 배 정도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고요. 이익도 전년에는 적자였지만 올해는 흑자 전환하는 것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현재 하나기술의 시가총액은 약 사천팔백억 원인데요. 올해 예상 순이익은 이백십팔억 원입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 기준 이십이 년 피이알은 이십이인데요. 이 종목 역시 올해 실적이 주가에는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화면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 작년까지 조정을 받았고 올해부터 주가가 다시 상승하고 있는 흐름인데요. 현재 전고점 대비 주가는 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세 종목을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아무래도 이십이 년 예상 피이알을 보면 피엔티 쪽으로 눈길이 갑니다. 다만 피엔티는 최근 수주 공시로 인해서 주가가 꽤나 상승을 했기 때문에 조만간 약간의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까지 잘 고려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원익 피앤이나 하나기술은 현재 주가가 올해 실적을 어느 정도는 반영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내년 이후를 생각을 해본다면 아직까지 고점은 아니다 라는 생각도 됩니다. 그리고 지난주 소개를 드렸던 소재 종목들에 비해서 장비 종목들의 피이알은 착한 편이지만 소재 종목과 장비 종목은 포텐셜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장비 종목들은 내년까지는 대규모 수주로 인해서 시장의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정도 되면 아마도 신규 투자 관련 장비 발주가 일단락 될 수 있는데요. 그러므로 이십사 년부터는 기대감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장비 종목을 길게 투자하실 분들은 배터리 완성품 업체들의 투자 계획을 지속 체크를 하시면서 투자를 이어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번 주 소재 종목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차전지 종목들은 이제는 반도체 종목들처럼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라고 무조건 급등이 나오기보다는 실적이 나오는 기업들 중심으로 옥석이 가려질 것이고요. 피이알도 정상 범위로 조금씩 내려가겠죠. 그러므로 천천히 보시면서 긴 호흡으로 투자하실 섹터라고 생각하시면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주는 배터리 완성품을 만드는 국내 기업들 간단히 볼게요. 오늘도 고맙습니다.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